지금 엠투아이가 보이죠? 엠투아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투아이. 지금 현재 위치 한번 보시고 바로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바로 들어가는 거 괜찮습니다. 엠투아이. 자, 확인가 8,300원이고요. 매수가 8310 바로 들어가시고요. 또 밑에서 잡으실 분들은 여기서 잡으시면 되겠죠. 8,000원. 8,000원에서 잡으시고, 8,000원은 이제 여기죠. 여기 이제 지지 구간, 그리고 여기서 저항 구간. 그 다음에 포인트는 이제 굳이 찾자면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이렇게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목표가, 바로 목표가 한번 찾아볼까요? 짠. 이거는 오르면 좀 크게 오를 것 같아요. 어디까지 오르냐? 많이 오를 것 같은데, 왜냐면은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이제 요거, 아, 이건 무중이었구나. 아무튼 무중이었었고, 요거 여기 지금 이렇게 상승 시그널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상승 시그널이 보이고 있는데, 상승 시그널이 보이고 나서 뭐 큰 대세 상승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죠. 나오지 않은 상황이고, 굳이 아무튼 이제 목표가 바로 이야기해 볼게요. 자, 목표가는 지금 바닥권은 여기고요. 물타기 라인 먼저 잡히죠. 물타기 라인 7,800원, 7,880원 물타기 라인 잡아주시고요. 그다음 목표가는 지금 현재 이렇게 그어보고, 이렇게 그어보고, 보자. 이렇게 보면 지금 여기 첫 번째 이 가격대는 넘어섰다가 윗꼬리 달고 내려왔죠. 그럼 이제 두 번째 여기를 이제 첫 번째 목표가 1차 목표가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9,800원, 9,800원 그렇게 잡으시고, 두 번째는 제가 이게 크게 크게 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 보시면 이런 게 상승 시그널이거든요. 상승 시그널. 그리고 여기 약하게 한번 나와줬었고, 여기 다시 한번 상승 시그널이 나왔고, 그리고 여기도 상승 시그널, 오늘도 상승 시그널. 그러니까 보시면 정리하면 하나, 둘, 셋, 넷, 네 번의 상승 시그널이 있었다. 우선 여기서 우리가 이제 세력 평단가는 낮진 않네요. 낮진 않고, 이 라인으로 보이거든요. 9,100원. 세력 평단가는 9,180원으로 보이는데, 물량이 이제 평상시에는 진짜 없어요. 진짜 없는데 물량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적지가 않다. 이거 800만, 600만, 그리고 오늘 500만, 뭐 나머지 만주는 금방 채우죠. 500만, 그리고 여기 300만, 이것도 300만. 결코 적은 물량이 아닙니다. 결코 적은 물량이 아니에요. 이러면은 이제 세력들이 마음 놓고 털려면은, 마음 놓고 이것을 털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디까지 올려야 되느냐? 전고점은 넘겨야 돼요. 13,000원은 넘겨서 그 위에서 윗꼬리를 달더라도 13,000원 위에서 안착을 해야 이제 추가 매수세가 붙는 거거든요. 그죠? 추가 매수세가 이 13,000원 넘어서서 안착을 해야 붙기 때문에 13,000원까지는 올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등락폭이 크지는 않아요. 좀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뭐 좀 커 보이긴 하는데, 지금 뭐 다른 종목들 빠진 거 보면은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았죠. 다른 종목에 비해서. 자, 고가에서 한번 찍어볼까요? 13,000원, 13,450원.
자, 13,450원에서 가장 최근 밑에 바닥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40%는 지금 다른 종목도 빠진 거에 비하면은 상당히 양호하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말은 돌려서 이야기하면은 주가 방어를 관리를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어디서? 이 박스권을 두고, 이 박스권을 두고 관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다. 중간중간 보시면은 주가 방어, 그러니까 지지점을, 지지선을, 지지 포인트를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거는 13,000원 이상으로 넘어갈 것 같은데 우선 13,000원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목표가도. 그래야 이게 언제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시면 상한가 3번이면은 이제 2배죠. 상한가 3번이면 2번인데 지금 현재 위치에서 한 번, 두 번이면 끝나요. 3번 가면은 16,000원 거기까지 가겠죠. 16,000원 이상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거는. 그러나 늘 말씀드리죠. 우리는 빠른 회전율을 이제 지향하는 차트쟁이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크게 드실 분들은 묵혀 두셔야죠. 뭐 한 1, 2년, 2, 3년 그렇게 묵혀 두시면은 빵 하고 튀게 될 거예요. 이게 엠투아이가 그거죠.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팩토리가 한 번 더 이슈를 받을 것 같아요. 부각받을 것 같아요. 거래량도 보시면은 거래량도 뭐 크게 대동소이하다. 지금 세력들이 얼마나 갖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재작년, 작년 흐름을 보면은 거래량이랑 이제 차트 그려진 거 보면은 이거는 이제 큰 슈팅이 나올 시기가 멀지 않았다 라고 보여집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오늘까지 상승 시그널이 4번, 여기까지 하면 5번이죠. 근데 여기는 요것도 상승 시그널이에요. 여기서 들어왔던 애들이 다 털고 나갔을 차트 모양인데 거래량이 그렇게 터지지 않았어요. 거래량이 그렇게 터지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것 또한, 요 앞에 있는 것들 또한 전부 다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기 위한 작업이었다. 유통비율 41%. 그럼 지금 현재 1,400억 중에서 50%면은 700억, 40%면은 한 440억 되나요? 50%가 700억, 그러면은 150억, 그러면 지금 한 350억. 지금 현재 유통비율이 350억 정도가 되는 거죠. 이거는 시총을 한 3천억, 그럼 지금 현재 2배, 그럼 16,000원이죠. 그 이상은 올려야 여기서 이제 긁어 모았던 물량을 다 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엠투아이는 이제 조만간 큰 슈팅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어지는 종목이니까, 이건 뭐 물려도 이제 들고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clears throat> 엠투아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